<clears throat> 자, 우리 교리 백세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과 성례, 성례 표지 표징의 그 연합 속에 에, 에, 말씀과 성례 일곱 번째 시간. 어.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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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문을 여기는 안 바꿔놨네요. 자, 오늘 어, 은혜의 그 말씀, 성찬의 그 표징의 연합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 표시와 표징의 연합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실질상 성례의 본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례는 뭐라고요? 성찬과 세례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이런 것은 우리가 성례에 있어서 본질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배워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례가 믿음으로 받아지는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동반이 된다. 어, 그래서 천주교와 우리 기독교의 조금 차이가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겠지만 천주교는 화체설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화체설이라는 말은 뭐예요? 변화했다, 화, 변화했다라고 하는 체는 몸체자입니다. 몸으로 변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성찬을 할 때 포도주를 그리고 또 떡을 떼고 마실 때 떡이 기도하는 순간 떡이 예수님의 몸으로 변한다. 또 마시는 그 포도주가 예수님의 피로 변한다 라고 하는 이러한 아, 그런 어떤 논리, 그런 어떤 이론 속에서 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성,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화체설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런 화체설을 결코 어, 어, 추정하지는 않고 어, 그저 어, 하나님의 기념하라 라고 하는 기념을 의미하는 그 의미로만 받아지고 있죠. 그래서 어, 성례가 믿음으로 받아지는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동반된다라고 이렇게들 말하, 어, 말했는데 어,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어, 제가 지금 두 번 읽고 세 번째 지금 읽어가는데 음, 그때 한 칠백오십 년 전에 수도사들, 뭐 칠백오십 년쯤 전이면 어, 아직 기독교가 아직 어, 세상에 에, 에, 그, 어, 나오기 이전이죠. 아닌가? 어.
칠백 년쯤 전이면 어, 천삼백 년쯤, 음, 천삼백 년쯤, 천사백 년쯤이니까 그렇죠. 기독교가 아직 나오기 이전의 시대니까 수도사들 그러면 거의 어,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지금 말하는 그때 당시에는 뭐 카톨릭이란 말이 없었지만 에, 카톨릭의 어떤 그런 에, 전통 안에 에, 아, 아, 전통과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수도사들이 성차, 성례에 대해서 어, 그 아켐피스 그 수도사가 아, 그 하는 말을 들어보면 굉장히 그 성례에 대해서 중요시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상당히 그 요즘으로 말하면 그 카톨릭적인 그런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기, 예, 많다. 그런 어떤 느낌을 받기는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과는 조금 어, 거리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 그런 느낌을 갖기는 하는데, 어쨌든지 이 성찬을 통해서 성례, 어, 성찬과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합되고 또 가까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성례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제정된 거룩한 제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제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가 감각적 표시에 의해서 신자들에게 제시된다. 그리고 확증된다. 그리고 적용되는 것이며, 한편 신자들을 하나님께로 그들의 신앙과 순종을 표현하는 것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례 곧 성찬식과 세례식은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셨고 또한 이를 더더욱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기억하고 기념하라 라고 하셨죠. 고린도전서 오늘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육 절까지 그래서 이것을 행하라 그리고 나를 기념하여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다시 죽으심과 죽으심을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기념하고 기억하고 그것을 늘 우리 마음속에 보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죠. 곧 우리는 이미 앞에 두 개의 정의를 통해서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과 승천하심에 이어서 보혜사의 오심까지를 잘 알아봤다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오늘 이 성례에 대한 정의를 숙고해 보면 큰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성례는 인간들에게 감각적인 표시에 의해서 신자들에게 제시되고 확증되고 적용된다라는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어, 라는 의미는 절대적으로 성도 각 개인에게 실제적으로 경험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실제적이란 말을 제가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고 이번 시간에도 지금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실제적으로 체험이 되어야 됩니다. 체험이 안 되면 그 이론적인 어떤 그 습관적인 형식적인 믿음에 불과해요. 그래서 제가 뭐 가끔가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했다, 이렇게 말씀하더라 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실제적으로 경험이 되어진 것들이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생각, 저도 처음, 맨 처음에 에, 은혜를 받겠다라고 어, 아직 그, 어, 뭐 사우디에 갔다 와가지고 어, 저기 에, 기도원에 가, 들어간다고 어, 가가지고 기도원에 들어가서 기도를 뭐 그때나 뭐 저, 뭐 기도가 뭔지도 모르고 어? 어, 뭐 아주 초창기였으니까. 그런데 하늘산에 갔더니 그때 에, 거기 윤은희 전도사라고 거기 에, 이천석 목사님의 며느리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에, 그분이 그런 말을 해요. 하나님이 내게 이야기를 했다. 말씀하셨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인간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시나? 어떻게 말을 할까? 어떻게 들을까? 도대체 말을 하면 어떻게 알아들을까? 뭐 이런 생각, 이런 어떤 의구심들이 참 많았어요. 처음 초창기에는. 그래가지고 그때는 무슨 뭐, 어, 기도도 못하니까, 아, 처음에는 기도도 못하고 뭐 그, 그래가지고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나도 기도 좀 해보고 싶다고 그렇게 기도 어, 처음에 시작을 했고, 뭐 그때 당시에는 뭐 그 부흥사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뒷산에 올라가서 소나무 덩치 하나 붙잡고 그 소나무 덩치를 하나 뽑아라. <laughs> 뿌리채 뽑아라 막 그래요. 예. 그렇게 힘 힘들게 기도를 하라라는 그런 뜻이었어요. 그런데 뭐 어, 저는 소나무 하나도 못 뽑았어요. <laughs> 하나도 못 뽑아. 아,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 겨울에, 겨울에 올라갔었는데 눈이 조금 그 며칠 전에 와가지고 눈이 조금 아직은 덜 녹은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이제 양지 바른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쫓아갔더니 누가 그 전에 거기다가 박스를 깔아놓고 기도를 했던 모양이에요. 그 박스 위에 그대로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해서 하나님 난 기도도 못하는데요. 다른 사람들 이렇게 기도, 그때 그 뭐 이천성, 이천석 목사님 살아계실 때인데 막 기도하면 뭐 옆에서 그냥 막 눈물 콧물 흘리고 그냥 뭐 엎드려서 기도를 하는데 코에서도 코가 그냥 줄줄줄줄 흐르고 입에서도 그냥 침이 줄줄줄 흘러가 두 개가 합해져 가지고 그냥 막 밑으로 떨어지는데도 막 주여 주여 하고 막 울면서 그렇게 옆에서 보면 좀 지저분하죠. 콧물에다가 이 뭐 침에다가 막 범벅이 돼가지고 막 떨어지고 <laughs> 어. 막 그러니까 좀 지저분하게도 생각이 되는데 나는 그게 참 부러웠어요. 예. 나는 그게 너무 부러웠어. 야, 도대체 어떻게 하면 저렇게 눈물이 흐를까? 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중학교 때 상당히 눈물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들하고 조금만 뭐 다툼이 있으면 막 울고 그러니까 어, 친구가 옆에 한, 한 번은 옆에 있다가 이, 어, 야, 너는 왜 그렇게 이, 그, 그 기집애처럼 울기만 하냐, 이 울보야. 그러니까 그 말에 충격이 됐어요. 어, 그 다음부터는 울지 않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눈물이 말라버렸어요. 예. 갖고 어떤 일이 있어도 그렇게 울지를 안 했었는데, 음, 그때 이제 스물 몇 살이니까 스물여섯 살 때, 예, 스물다섯 살, 여섯 살 때군요. 스물여섯 살 때 이제 사우디에서 귀국을 해가지고, 어, 어, 신학교를 가겠다고, 뭐 믿음이 뭔지도 모르면서 신학교를 <laughs> 가겠다고 해가지고 하늘산에 올라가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눈물이, 눈물이 말랐다고, 어, 눈물이 마른 그런 상태니까 눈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울라고 해도 그냥 눈을 찌끈찌끈 감고 눈물을 한번 빼보려고 해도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사람들의 이게 이제 닭똥같이 막 눈물을 흘린다고 그러는데 저 닭똥 같은 눈물이 참 부러운데 나도 한번 내 눈에서 눈물이 한번 나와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뭡니까? 실제적으로 경험적으로 이것이 되어져야 어, 그것이 은혜가 무엇인 줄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직접 살아계시더라고 하는 것. 그러나 그것이 처음부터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앞으로 다 좀 뭐 어떻게 책으로 한번 써보려고 그래요. 인간의 마음의 변화, 믿음의 어떤 성장, 아, 또 믿음의 어떤 과정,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파트 파트별로 이렇게 해서 한번 쭉 그 뭐 어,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것이 뭐 어떤 파트별로 돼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한번 쭉 써보려고 그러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나오게 되겠지만 우리 마음의 어떤 성장이 바로 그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그렇게 눈물 콧물로 흘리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막 그래도 믿음이 성장하지는 않습니다. 좀 이상한 말을 하죠. 제 경험을 그렇게 다 막 쓰려고 그러는데 어쨌든지 그래요. 왜 그러냐면 제가 늘 이야기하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죄성을 이겨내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아켐피스 그 수도사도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 죄를 이긴다, 자기 자신을 이긴다라는 게 얼마나 크고 위대한 승리인가를 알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쨌든지 경험이 아주 중요합니다. 신앙은 경험, 하나님과의 내가 만났다라는 그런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늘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을 해야 되는데 두 번 만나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물론 더 많이 만나면 좋죠. 그러나 특별하게 두 번 만나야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십 년 가난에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애통할 때 하나님을 또 한 번 만나야 됩니다. 저는 아직 근데 두 번 애통에 하나님은 아직은 만나지는 못한 것 같아요. 어쨌든지 그렇습니다. 애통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들은 완전히 거룩한 성도가 됩니다. 어, 어쨌든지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신앙은 뭐가 돼야 된다? 경험, 실제적인 경험이 돼야 된다. 그래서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 어떤 연합, 교제, 예, 이런 것들. 그래서 경험되지 않는 은혜는 이론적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오늘 아침에도 잠깐 뭐 좀 다른 쪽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미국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아야 되고 한국이 책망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목회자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경험되지 않는 이론적인 믿음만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요. 오늘날 우리나라 교회의 뭐 목사님들 아주 훌륭하게 설교는 잘하고 있지만 그 설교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 아켐피스 목사님도 그래요. 수도사인데 그때는 이제 제가 이제 목사라고 해도 상관이 없겠죠. 아켐피스 목사님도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 안에서 가만히 들어보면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네가 뭐 설교를 잘해서 뭐 성경을 많이 읽었다 하더라도 네 속에 하나님이 없을 수도 있다. 굉장히 저는 동감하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근데, 근데 예전 같았으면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막 듣고 지나갔을 거예요. 그러나 요즘은 굉장히 마음에 그런 말씀들이 와닿습니다. 하나하나가, 하나하나가 들을 때마다 그 모든 내용들이 전부 다 마음에 와닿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것이 나구나. 이것이 내 속에도 아직도 남아있지. 뭐 이, 이런 막 이, 이 맞장구를 치면서 계속 듣습니다. 아, 어쨌든지 경험되지 않는 은혜, 이, 이것이 뭘까요? 얘가, 제가 늘 이야기하는 죄성의 은혜입니다. 죄성을 해결할 수 있는, 쉽게 말하면 예수, 어, 성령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의 회개가, 아, 회개를 지나서 성령 하나님의 보혜사 성령 하나님 죄에 대한 책망, 이, 이것이 경험되지 않는다면 그저 우리의 믿음은 이론적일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나라 교회에 하나님께서 어, 책망하시는 것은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이 나라가 이렇게 아, 어, 공산주의로 많이 흘러가게 될, 기도하지 않으면 공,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아, 이러한 아, 위험, 어, 위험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목회자들이 잘못했어. 이론적인 어떤 예, 정말 어, 마음 깊이 이 그 산다싱의 어떤 그런 내용들, 아캠피스의 그런 어떤 어, 내용들, 그 신앙의 어떤 내용들을 딱 가지고 어, 이 시대 속에 우리나라의 그, 그 이름 있는 목사님들 딱 보면 거기에 적합한 사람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제가 너무나도 아주 어, 비난하는 그런 말이 될는지 모르지만 정말 안타까워요. 어, 그래서 저는 이것이 뭐냐, 경험되지 않는 은혜는 이론적일 뿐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나라를 사십 년 만에 좌파에 넘겨주게 되는 이런 아주 위험한 상황 속에 지금 있다, 있잖아요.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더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순종적이기 때문에 위에서 콱 누르면은 밑에서 찍 소리도 못해요. 그러나 미국은 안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 한 오십 대 오십으로 지금 좌파와 지금 우파 간에 미국이 지금 아주 전쟁 일보 직전에 있어요. 어, 뭐 이제 한 십 일 안에 전쟁이, 어, 그 트럼프가 작정을 하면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어떻게 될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지 어, 그렇게 됩니다. 이는 결코 마태복음 칠 장의 어리석은 건축가나 마태복음 십삼 장의 길가 자갈밭 또는 가시떨기 밭으로 비유된 그런 마음, 그런 심성을 가진 신자들과 같을 뿐입니다. 이들의 과정은 참으로 성도 같을지라도 그 결말은, 이게 어, 신앙생활을 하는 그 과정은 성도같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지만 결말은 결코 주님의 나라인 천국 입성이 거부될 수도 있는 어, 그러한 자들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좀 어, 성경을 많이 공부해야 되고 어, 설교를 잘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로 이 약속을 주셨고 이 약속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행하신 약속의 말씀, 곧 약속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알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신명기 십삼 장 삼 절에 보니까 너는 선지자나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선지자는 오늘날 목사네. 목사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 목사 말 안 들으면 그럼 어떡해요? 이 목사는 뭐예요? 거짓 목사입니다. 거짓 선지자예요. 아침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어떤 그 흑인 목사님이 뭐라고 그랬다고요? 기도, 기도가 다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해놓고 아멘, 아멘 하면 여기 맨인 남자니까 뭐 남자만 뭐 기도하냐, 여자도 우먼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우먼 뭐 이렇게 <laughs> 기도한다고 그러는데 기가 막히죠. 이런, 이런 가짜 선, 이런 가짜 목사들, 가짜 선지자. 저는 그렇게 가, 어, 과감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건 잘못된 가짜 선, 가짜 목사들. 이런 서, 그런 사람들을 믿지 마라 이 말이죠. 꿈꾸는 자는 뭡니까? 아, 허황, 뭐 진짜로 잘못된 꿈도 있겠지만 허황된 말을 하는 사람들. 예, 이, 이, 이치적으로 맞지 않는. 물론 우리가 제가 이렇게 믿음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안 믿는 사람들은 어, 백목사 네가 지금 허황된 말을 하는 것이 꿈꾸는 자의 목, 말이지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 경험을 안 해와서 그래. 어. 그러죠. 아, 그래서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 우상, 우상의 에, 그 제사장들, 그런 사람들의 잘못된 말을 어, 듣지 말아라 이 말입니다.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짜 너희 하나님만을 사랑하는지 그러한 여부를 알고 싶어서 너희를 시험하기 위해서 이러한 가짜들이 많이 이 우리 주위에 나타나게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돌이 있지만 그 중에 옥이 무엇이고 그 중에 다이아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어떤 사람이 그 어, 어떤 사람이 그거 뭐 어떤 어떤 예화에서 그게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그 저기 냇가를 가다가 아주 예쁜 돌 한 한 연아무개를 주었어요. 그래서 연아무개를 주머니에다 넣고 이제 오다가 아 저기 그 물가에 새가 있으니까 그 새 잡는다고 돌을 이렇게 막 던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한 개만 달랑 주머니에 담아가지고 이제 마을로 들어왔는데 마을에서 보석상에, 에, 보석상에 보더니 우와 이거 어디서 났느냐, 이거 엄청나게 귀한 아주 품질이 좋은 다이아몬드다라고. 그러니까 아이고 그거 내 주머니에 열 개 이상 있었는데 내가 그 새, 새 한 마리 맞추려고 그렇게 다 집어 던지고 이거 한 개 남겼다고. 다시 말하면 아무것도 모르면, 가치를 모르면 그것이 귀중한 줄 모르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귀한 줄을 우리가 우리가 체험적으로 알아야만 그것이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귀한 줄 몰라. 그 가치를 몰라. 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도들은 절대 생명줄로 같이 생명줄과 같이 여겨야만 하고 그런 마음과 믿음으로 순종하기에 전력을 다해야만 합니다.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의미고 하나님과 약속을 순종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가 인간, 다시 말하면 성도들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성도들이 얼마나 마음으로 믿고 또 그대로 순종하는가를 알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자꾸 옆에 잘못된 것들이 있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거기에 휩쓸려 가지 않고 네가 네 중심을 잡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어. 물론 인간의 마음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인간의 불순종하는지 순종하는지 그 여부를 보지 않으셔도 이미 다 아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순종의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다시 말해 표본으로, 본으로 삼아주기 위해서 본보기로 남, 삼아 교훈을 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인간들은 너무 약하기 때문에 무엇인가 어떤 표대가 있어야 돼. 목적이 있어야 돼. 그래서 예수님도 그 나무를 알려면 열매를 보면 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명령, 즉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므로 그 마음이, 인간의 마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것을 증표로 주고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본으로 삼으시고자 했는데, 이것을 마태 오 장 십오 절에서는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이거 말은 뭐요? 어, 한 대박에 열, 대, 대로 열 개를 재면 말입니다. 한 말, 두 말, 에, 그러죠. 어, 그렇습니다. 그, 그 말통이라고 그러죠. 말통. 그러니까 열 대짜리 통. 큰, 어, 여러분들 보면 이, 그 하얀 그 플라스틱 통 있음, 이, 그 보셨습니까? 그 기름 담는 그 뿔, 어, 플라스틱 통 아니면은 뭐 요즘에 그, 어, 저기 저 약수터에 다니는 사람들 그 통 가지고 다니죠. 네, 어, 사각형으로 된 그 길쭉한 거, 어, 그것이 에, 그 말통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그것을 이제 둥그렇다고 생각하면 그것을, 어, 촛불을 켜놓고 그걸 딱 덮어놓으면 촛불이 밖으로 비춰지지 않죠. 예. 아, 플라스틱 통은 뭐 안에다가 불 켜도 비춰지던데요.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laughs> 음, 나무로 만들었다면 안 비춰진다 이 말이에요. 자, 등불을 켜가 등불을 그 말통 안에다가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높이 올려놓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높이 불은 위에다 올려놔야 어, 온 방안이 다 비춰지겠죠. 그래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하기 위해서 그 등불이 뭐예요? 하나님의 어떤 그 본보기의 신앙, 바로 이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능히 모든 것을 하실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냥 하실 수 있지만, 그러나 인간들의 삶 속에서 인간 그 자체적으로 복음이 전달되도록 어, 하나님이 그렇게 의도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는 있지만 복음을 듣고 움직이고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길을 하나님이 그렇게 주셨다 이 말입니다. 또한 우리는 누가의 기록에서 수로보니게 여인과의 대화 속에서도 믿음이란 이런 것이야 라고 하는 의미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기 딸이 있는데 딸이 귀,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죠. 어, 그래서 어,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라고 말하니까 예수님이 하는 말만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해놨습니다. 예수는 처음에는 한마디도 대답도 안 했어요. 거들떠 듣, 듣는 척도 안 했어요. 두 번째 다시 또 내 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소리를 지르니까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지 다른 이방인의 하나님이 아니야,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 수로보니게는 이방 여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너하고는 상관없어요. 너하고 나하고 족속이 틀린데 뭐 이런 뜻이에요. 아주 멸시하고 천대하는 그런 뜻이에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라고. 그러니까 그래도 여자가 다시 한번 또 예수님 앞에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하니까 어 뭐라고 하냐면 이거 좀 거꾸로 됐네. 자녀의 어, 여, 여기를 여기를 강조를 하는 게 아니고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지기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거를 강조해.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죠. 예. 어, 그러니까 여자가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자의 말이니까 강조를 빼야 되는데. 어, 맞습니다. 우리는 개와 같이 당신이 나를 개라고 취급하는데 나를 개와도 같습니다. 그러나 개도 주인이 먹다가 남은 거 먹잖아요. 그러니까 어, 당신이 에, 그 먹다가 남은 거 부스러기라도 주셔서 내 이 어, 정말로 답답한 내 딸의 귀신 들린 것을 낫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여자야 네 믿음이다. 다시 말하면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해도 해도 안 듣고 정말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는 것처럼 응답도 없고 하나님이 더욱더 응답이 있는데 뭐 들어주는 것 같지도 않고 뭐 나를 멸시하고 천대하고 내가 무슨 뭐 어, 이방인이라고 어 뭐 모멸감을 주고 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넌 나를 계속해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 이거 믿음은 뭡니까? 해결점이 누군가를 확실히 알면 무슨 내가 거기에 어떤 방해, 어떤 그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 어, 주, 어, 중심으로 나가는 이것이 바로 뭐다? 믿음이다라고 하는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마태 십오 장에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예화를 기록하신 하나님의 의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 신명기 십삼 장 삼 절과도 같이 아, 아, 아까 여기 말씀을 드렸죠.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지 아, 사랑하지 않는지 그 마음을 알기 위해서 오늘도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지 하나님을 떠나 그냥 에이 하고 그냥 포기해버리고 떠나가는지 그걸 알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속 이렇게 이 여인과 거룩한 장난을 하는, 계속 막 밀, 밀쳐보는 거예요. 그래도 어, 덤벼드는, 그래도 떠나가지 않는 이런 모습들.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믿음이 있으면 그렇다 이 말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아이고 내가 석 달을 기도했는데 일 년을 기도했는데 백 일을 기도했는데 하나님 내 기도를 응답도 안 해. 그래 하나님이 없나 봐라고 이렇게 에? 에, 뒤돌아가 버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믿음이란 끝까지 십 년 내가 기도했는데 아이고 십 년이나 기도했는데 안 들어줘요. 그러면 또 한 십일 년을 해야지. 십일 년은 기도 안 들어주냐. 그러면 또 일 년 십이 년을 해야지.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지금 한, 시, 한 이십 년 지금 <laughs> 가까이 왔지만, 어, 하나님이, 하나님도 참, 저도 그래서 한 십육 년쯤 됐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싸웠어요. 하나님, 십육 년입니다. 십육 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느긋하게 기도합니다. 지금 한 이십 년쯤 됐는데, <laughs> 음, 아, 그렇게 기도해요. 어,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지를 알고 싶어 하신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결코 그 소원, 다시 말하면 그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떠나가지 아니하는 것을 뭐다? 믿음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뭐 한 일, 이 년, 한 십 년 했다가 안 되니까 떠나가는 게 아니라 십 년 해도 안 돼도 그러면 또, 또 다시 십 년이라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의 거절, 예수님의 멸시, 천대하고 박대하신 이러한 상황일지라도 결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서 떠나지 않았음을 온 세상 온 사람들에게 표본으로 삼으시고자 등경 위에 높이 이 여자를 이렇게 이러한 내용을 어, 높이 세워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믿음은 이런 것이야. 네가 한두 번 기도해 갖고 떠나지 말고 일, 이 년 기도했다고 해서 좌절하거나 실망하고 포기하지 말아라. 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얻을 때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거야. 이런 것이죠. 이 가나안 여인과 같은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란다라고 하시는 의도로 이렇게 모질게도 이 여인을 대하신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곧 은혜 받은 자들의 표징이고 이 증표로 인해서 이 증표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신앙과 순종을 표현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것이 하나님과의 어떤 성례를 통해서 실제적인 연합, 실제적인 어, 그 경험 이런 것들 우리가 어, 이 믿음으로 성장하기까지 오늘 이 가나안 여인의 이, 모, 어, 이 아름다운 믿음에 성장하기까지 우리는 정말 훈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 한두 번 기도해 갖고 안 되고 솔직히 말해서 일, 이 년 기도해 갖고 안 됩니다. 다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한 십 년 기도해 보세요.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아, 기도 일 점 오 시간 해가지고 한 오 년쯤 기도해보면 뭔가 여러분들이 보여지게 될 거다. 그 시작입니다. 그 은혜를 꼭 붙잡고 아름답고 귀한 신앙으로 쑥쑥 잘 성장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 여호와여, 오늘도 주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와 은총을 감사드리나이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성례를 통해서 그것은 우리 성도들에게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표시와 그 표징, 그 연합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믿음의 아주 어, 가장 아름다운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믿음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붙어 있어야 하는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이 있는지를 이렇게 시험하시고 살펴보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까지 들여다봄으로써 우리 신앙의 중심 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심령 속에 믿음의 근간을 어, 튼튼하게 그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은혜의 한 시간이 됐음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